안녕하십니까, 김 과장입니다. 오늘은 좀 특별하게 차량을 준비했습니다. BMW 하면 5시리즈. 이번에 저희 김해 전시장에서 전 칼라를 다 준비할 만큼 차량을 많이 준비했거든요. BMW 5 시리즈의 구매 교과서를 한번 제가 영상을 한번 담아보면 어떨까 해서 이렇게 시간을 한번 내봤습니다. 같이 함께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가시죠. BMW 5 시리즈에서는 디자인 등급이 두 가지로 있습니다. 베이스 등급 그리고 M 스포츠 패키지 등급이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. 등급에 따라 디자인의 차이점이 있어요. 그리고 이 등급에 따라서 옵션도 미세하게 조금 달라질 수가 있고, 그리고 이제 내연기관 같은 경우에는 여기가 가솔린, 디젤, 전기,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총 4가지가 있거든요. 이제 엔진만 각각 다를 뿐이고 이 등급에 따라서 디자인의 공통적인 부분이 있거든요. 그럼 그 부분을 좀 살펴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가장 먼저 보실 게 베이스 디자인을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베이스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조금 단정하고 우아한 느낌을 많이 가지고 있어요. 이 헤드라이트와 kidney 그릴은 M 스포츠 패키지 디자인하고 동일합니다. 그릴에 라이팅 효과를 주는 게 Iconic Glow라는 기술이 있습니다. 다만 아쉽지만 520i 베이스 등급에는 들어가지 않습니다. 그래서 이 하단 부분을 가장 포인트로 보셔야 되는데, 하단부 부분의 범퍼 재질이 M 스포츠 패키지와 좀 달라요. 얘는 이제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고 단정한 느낌을 많이 보여주고 있어요. 베이스 디자인의 등급의 휠은 전부 다 19인치 이 디자인으로 들어가고요. 그리고 측면부를 또 한번 보시게 되면 이게 A 필러와 B 필러 디자인이 조금 크롬으로 다 되어 있어요. 사이드 스커트를 보면 플라스틱 재질이긴 한데 이게 입체적으로 3D를 줘서 이게 음영의 느낌을 좀 주게 디자인이 되어 있고요. 후면부 머플러 부분도 깔끔한 느낌이 주기 위해 얘도 이제 크롬으로 많이 썼죠. 베이스 등급에는 이제 크롬이 특징적인 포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조금 차가 공격적인 디자인보다는 우아하고 단정한 느낌으로 이제 컨셉을 잡았습니다. 지금부터는 이제 M 스포츠 패키지 디자인을 살펴볼 건데요. 근데 이게 하부분이 차이가 있어요. 투톤 범퍼로 되어 있어요. 예, 조금 더 스포티한 느낌이 많이 드는 것 같아요. M 스포츠 패키지 디자인 휠 같은 경우에는 휠이 조금 더 스포티하고 이제 브레이크 디스크 패드 부분이 파란색으로 되어 있어요. 그리고 휠 사이즈는 19인치가 앞뒤로 다 19인치가 되어 있긴 한데 M 스포츠 패키지 디자인의 휠들은 뒷타이어가 전부 다 폭이 조금 더 넓어요. 지금 이제 보시는 차는 520i 휠이라서 19인치고 530i부터는 이제 전부 다 20인치 사이즈로 사이즈가 업그레이드가 됩니다. 아까 이제 베이스 디자인의 B pillar 부분이나 A pillar 부분 보면 크롬으로 되어 있었잖아요.
얘는 이제 블랙 하이 글로시 재질로 되어 있어요. 이점이 이제 썬팅 해 놓으면 얘가 테두리가 검정이니까 좀 일체감이 있어서 창이 좀 더 커 보이는 게 있어요. 하단에 보시면 이제 얘도 블랙 하이 글로시 되어 있어서 유광으로 되어 있다 보니 조금 더 입체적으로 멋있는 것 같아요. 허나 이제 관리적인 부분에서는 베이스가 조금 더 편해요. 디자인으로 봤을 때는 얘가 조금 더 이쁜 것 같습니다. 베이스 디자인의 후면부도 깔끔하고 단정해서 좋지만 개인적으로 이 디자인이 후면부가 되게 마음에 드는 게 측면부의 그 사이드 스커트 부분과 이 하단부 이제 블랙 하이 글로시 부분이 테두리가 이렇게 연결성으로 이렇게 이어져 있어요. 심플하면서도 깔끔한 느낌이 좀 있어요. 머플러 부분도 확실히 스포츠 디자인답게 뒷모습이 꼭 더 잘 달릴 것 같이 디자인이 되어 있는 것도 특징인 것 같고요. 실내도 같이 좀 비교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베이스 디자인에서 i5 등급 같은 경우에는 전부 다 이게 이 ambient light가 interaction bar가 들어가고요. 그리고 이제 interaction bar가 아닌 모델들은 i5를 제외한 520i, 530i, 530e 이 세 가지 모델들은 이제 심플하게 이게 ambient light가 조금 더 슬림하게 되어 있어요. 아까 말씀드렸던 좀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좀 가지려고 하다 보니까 베이스 디자인은 우드로 되어 있고, 520i 베이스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이 플라스틱, 이게 검정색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어요. 핸들도 특징이 있어요. 얘는 이제 뭐 스포츠 디자인보다는 약간 좀 더 미래지향적인 그런 느낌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. 이 메인 하이라이트 계기판은 이거거든요. 커브드 디스플레이. 이런 것도 되게 괜찮은 것 같고, 나머지 이제 스포츠 디자인 안에 그 실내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실내 인테리어는 520i M 스포츠 실내 인테리어입니다. 아까 말했던 것처럼 느낌이 완전 사뭇 다릅니다. 아까 이제 베이스 디자인을 탔을 때는 우드 트림이 있었고 얘는 알루미늄 트림이 되어 있죠. 이게 M 스포츠 패키지의 인테리어 트림의 특징입니다. 핸들도 이제 M 스포츠 패키지 같은 경우에는 D컷으로 좀 더 스포티한 이제 핸들을 가지고 있고, 그래서 M 스포츠 핸들에는 이 부스터 모드가 있어요. 이걸 누르면 이제 아무래도 차가 조금 더 뭐 스포티하게 달릴 수 있는 그런 세팅으로 바로 바뀌거든요, 즉각적으로. 이런 것도 되게 재밌는 요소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나머지 이제 좀 정리를 해가지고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시죠. 지금까지 외관 디자인하고 실내 인테리어의 차이점을 같이 살펴보았는데요. 그런 부분도 좋지만 아무래도 베이스와 이제 M 스포츠 패키지의 승차감 차이도 어느 정도 있어요. 이 부분은 당연히 시승을 해보면 가장 좋을 텐데, 제가 이걸 좀 정리를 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면, 베이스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서스펜션의 차이가 조금 더 부드럽고 안락한 느낌이 더 많고요. 그래서 다 승차감 자체가 좀 부드러운 느낌이 많이 나고요. 대신 그에 반해 M 스포츠 패키지는 패키지잖아요. 외관 디자인이 스포티한 거지 얘가 그렇다고 뭐 서스펜션이 엄청 딱딱하고 그런 건 아니에요. 다만 이 서스펜션이 대략 한 1cm 정도 베이스보다는 조금 이 서스펜션에 대한 길이가 짧아요. 승차감이 조금 더 단단한 느낌이 날 수 있다는 그런 차이점을 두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또 제가 정리를 해드릴 거는 이제 이 각각 모델마다 이제 시그니처 컬러들이 다 다릅니다. 이제 먼저 520i 베이스 시그니처 컬러는 Cape York Green, 블랙, Alpine White, Sophisto Gray 총 4가지 컬러가 들어갑니다. 실내 시트 같은 경우에는 브라운 시트, 그 다음 블랙 시트 이렇게 종류가 거의 나눠져 있고요. 그 윗등급에서는 또 투톤으로 또 나뉘긴 합니다. M 스포츠 패키지 메인 컬러 같은 경우에는 카본 블랙, Brooklyn Gray 이 두 가지가 시그니처 컬러고요. 이건 전용 컬러이기 때문에 베이스 디자인에는 컬러가 없어요. 그래서 아무래도 이 두 컬러가 가장 요즘 좀 핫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M 스포츠 패키지 그 두 컬러와 함께 Alpine White, Sophisto Gray 네 가지 컬러로 이루어져 있어요. 시트 색상 같은 경우에는 520i 같은 경우에는 총 세 가지 컬러가 있어요. 그 화이트, 브라운, 블랙 이 세 가지 선택이 가능하고, 그 위에 등급들 530i, 530e, i5 등급들은 전부 다 블랙하고 브라운 선택이 가능하십니다. 오늘은 BMW의 메인 모델인 5 시리즈에 대해서 얘기해 봤습니다. 이 모델을 보면서 아무래도 이제 전 컬러를 다 보여드릴 수 있어서 되게 좋았고, 그리고 이제 실제 구매하는 고객님들이 이제 차이점에 대해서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. 그 부분에 대해서 영상을 담아봤는데 조금이나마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이 외적으로도 또 댓글로 또 궁금한 거 자세하게 남겨주시면 실시간으로 언제든지 제가 구독자님을 통해서 안내를 해드릴게요. 언제든지 댓글 달아주세요. 이상 끝!